지금은 중이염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과 치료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대표적인 중이 질환인 중이염은 이관의 기능 불량과 급격한 기압 변화, 점막 기능 장애, 중이 및 이관의 해부학적 기형, 나이, 면역체계 불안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특히 소아의 경우는 이관의 길이가 성인보다 짧고 평평하기 때문에 코 감기 발생 시 중이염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병 기간에 따라 첫 3주간은 급성, 3주에서 3개월은 아급성, 3개월 이상은 만성 중이염으로 분류됩니다. 중이염이 발생되면 귀의 통증과 발열이 느껴지고 청력 손실로 인하여 소리가 작게 들리면서 답답함을 호소하게 됩니다. 또한 심할 경우는 고막이 터져서 염증이 귀 밖으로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중이염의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초기에는 항생제 사용만으로 완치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고막이 찢어지거나 만성 중이염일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수술을 받아도 정상 청력으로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수술은 중이염의 상태에 따라서 간단하게 튜브를 고막에 삽입하는 경우도 있고 피부를 절개하여 크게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이염이 발생했을 때는 최대한 빨리 가까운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 후 상황에 맞게끔 초기 치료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이 또 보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